안녕하세요. 러브엑스테레오입니다. 페어뮤직코리아, 대한민국 음악 시장이 보다 공정하게 바뀌기를 바라는 저희 musician들의 캠페인입니다. 지금은 정부에서 음악의 가격을 터무니없이 낮게 제한해 놓고 있는데요. musician과 음악을 듣는 대중들이 합의한 가격으로 시장을 만들려고 해도 정부가 승인해주지 않으면 진행을 할 수가 없는 현실이에요. 이렇게 불합리하고 비현실적인 제도가 하루빨리 바뀌길 바라면서 저희 러브엑스테레오는 페어뮤직코리아와 함께하겠습니다. 페어뮤직코리아 화이팅!
Didn't I just kill you underneath my pillow? I'll never forget.